이는 내가 더 이상 이 땅의 주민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. 자, 왜? 이 땅의 주민들을 왜 불쌍히 여기지 않는데요? 답은 간단해요. 잘못된 애들을 믿었으니까. 이해가 좀 되세요? 쉽게 말하면 기독교, 유대교의 잘못된 사단의 회당 혹은 목사, 신부, 제사장을 믿었으니까 하나님께서는 불쌍히 여기지 않아요. 왜? 예슈아를 안 받아들였으니까. 예슈아를 안 받아들이잖아요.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지자를 안 받아들이잖아. 그리고 나서 그들을 믿다가 가난해지면 왜 그걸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야 돼? 하나님 그러신 분이라고. 사람들, 국민들은 진리를 잘못 배워서 뭐가 문제냐면 내가 인생을 정말 속으면서 살았어요. 저 정말 힘들면서 살았어요. 그러니까 하나님 저를 이뻐해 주시겠죠? 이 생각 버리시라고. 하나님은 그냥 너 왜 힘들었는데? 라고 물었을 때 하나님께서 저는요 기독교를 믿게 됐어요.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가시는 거야. 너가 그게 참된 종교라고 너는 왜 믿었는데? 그러면 그냥 거기에 하나님 이름을 울, 막 울려 퍼지게 진리를 외치고 있으니까 믿었죠. 이게 정답이란 말이야. 걔네들 할 수 있는 정답. 그게 내가 진짜 있는 곳인지 아닌 곳인지 네가 어떻게 알아? 그러니까 그냥 믿으면 믿는 거 아닙니까? 이렇게 갈 거란 말이야. 나는 그 안에 없었다. 그러면은 너가 내가 그 안에 있었다면 거기에서 뭐라고 나한테 가르치더냐? 그러면 거기서 하나님이 영원히 우리를 복 주신다 그랬어요. 우리 구원하신다 그랬어요. 그러면 내가 왜 유대인들을 심판해 왔냐? 바벨이 왜 어? 예루살렘 성을 함락시켰냐? 그러면 몰라요, 저는 그런 거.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하시는 거야. 이는 내가 더 이상 이 땅 예루살렘 성을 땅의 주민들을 내가 불쌍히 여기지 않을 거다. 왜? 내가 계속 선지자를 보냈는데 니들이 안 믿었고 내가 계속 구원해 준다고 했는데 니들은 거부했기 때문이다. 거부. 보라, 내가 각 사람들을 각각 이웃과 손에 발견되게 하여 그들이 이 땅을 쳐부수어도 내가 그들의 손에서 그들을 구하지 않을 것이다. 이게 하나님 스타일이에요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여러분이 기독교 카톨릭을 믿었어도 그 기독교 카톨릭이 하나님의 반대 방향으로 간다고 치면 그가 교회 성당을 다녔어도 그대, 그들이 유대교를 다녔어도 하나님은 불쌍히 여기지도 않고 그 나라가 전쟁이 터져도 나는 그들을 구하지 않는다. 이 소리예요. 이해가 좀 되시죠?